안녕하세요. 오늘은 AI 마음일기 심스페이스의 활용 및 운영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교사와 학생의 활용 방법에 대해 각각 알아보고 관리자 홈페이지의 환경 설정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스페이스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먼저 요즘 우리 학생들의 마음이 어떤지 잠깐 떠올려 볼까요? 학생들의 마음 건강 상태는 날로 악화되고 있다는 소식에 걱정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으실 텐데요. 우리 학생들은 온라인 환경에 많이 노출되어 외부 자극에 대한 반응과 시선에 집중하는 경향이 강해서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는 힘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인에 대한 이해나 공감력이 부족해서 관계 맺기가 어렵거나 아예 관계 맺기를 포기하기도 하죠. 더욱 걱정되는 부분은 심리적 위기 상황 앞에서 자신의 마음 상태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감정 조절, 충동 조절의 골든타임을 놓쳐서 스스로를 다치게 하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러한 문제 속에서 학교 교육 안에 마음 교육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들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것을 사회정서학습이라고 합니다. 사회정서학습은 5개의 영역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자기인식, 자기관리, 사회적 인식, 관계기술, 그리고 책임 있는 의사결정입니다. 내용에서 보시는 것처럼 나, 너, 우리로 범위가 확대되어 가고 각각의 영역에 대해 인식하고 관리하는 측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살펴볼 AI 마음일기 심스페이스는 자신의 마음 상태를 인식하고 성찰하는 힘을 기르게 하는 AI 교육 도구입니다. 나의 내면이 튼튼할 때 타인과의 건강한 관계, 사회적 책임도 원활하게 만들어갈 수 있겠죠. 자, 학생들의 마음 근육을 기르기 위한 첫걸음, AI 마음일기 심스페이스에 대해 소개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AI 마음일기 심스페이스는 학생들이 스스로 감정을 인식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마음일기를 작성하는 프로그램으로 누적된 마음 데이터를 기반으로 AI가 학생의 현재 마음 상태를 분석하거나 감정 변화 추이를 보여줍니다. 교사들은 대시보드를 통해 개별 학생의 마음 데이터를 확인하여 학생의 정서적인 변화를 파악할 수 있고, 이를 바탕으로 학생 상담 및 수업 청찰 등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심스페이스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 학생의 자기관리 역량을 높이고 교사에게는 개별 학생 맞춤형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는 AI 도구로 하이테크, 하이터치를 구현합니다.
그러면 먼저 학생들이 어떻게 심스페이스를 활용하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마음 체크인 해야겠다. 지금 내 감정은 뭐지? 그렇다고 행복도 아니야. 오늘 배구 시합 때문인지 왠지 설레. 지금 기분은 신남이야. 수업 끝났으니까 마음 체크아웃 해볼까? 오늘 시합이 긴장되었지만 정말 설레고 재미있는 시간이었어. 내 서브 차례에서 떨리고 두려웠어. 실수할까봐 걱정이 많았어. 체육쌤이 알려주신 꽃호흡을 3번 했더니 편안해졌어. 내 마음일기에 AI 심스는 뭐라고 대답해줄까? AI는 나의 마음을 긴장, 두려움으로 분석했네. 맞아. 그래도 꽃호흡 덕분에 긴장이 풀렸었어. 내가 전략가라고? 새로운 내 모습을 발견했네. 오늘 마음 상태는 노란색. 괜찮은걸? 나의 일기에 선생님은 어떤 응원 댓글을 달아주셨을까? 궁금하다. 매일 이렇게 마음 일기를 쓰니까 내 감정에 대해 잘 알게 되는 것 같아.
앞서 보여드린 수업 전, 수업 후의 마음일기 작성을 통한 성찰활동은 학생들이 스스로 성장하는 것을 느끼게 하였는데요. 지금 보시는 내용은 저와 함께 수업한 학생들의 마음일기입니다. 왼쪽 학생을 잠깐 살펴보면 그동안 심스 쓰면서도 솔직히 마음 근육의 존재를 믿지 않았는데 앞으로는 마음을 잘 다스려서 모든 평가에서 좋은 결과를 내봐야겠다는 욕심이 생겼다 라고 작성했습니다. 이 학생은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학습 태도와 연결된다는 것을 배운 것 같네요. 다음 학생 내용을 볼까요? 심스하기 전에는 그냥 선생님이 하라는 것만 연습하고 평가하는 걸로 끝이었는데 심스를 하면서 수업에 대한 내 태도가 달라졌음을 느낀다. 선생님의 용기 내라, 포기하지 마, 다시 해봐 하는 말들이 더 잘 들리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아직 마음을 성찰한다는 것은 거창하게 느껴지지만 학교 생활하면서 종종 내 감정을 알아차릴 때면 이런 게 마음 근육이 커가는 과정인가 싶기도 하다 라고 작성했네요. 이 친구는 마음일기를 작성하면서 타인의 말에 더 잘 귀 기울이게 된 것 같죠? 자신의 마음의 소리에도 더욱 집중할 수 있게 된 것 같네요.
저는 학생들이 이렇게 수업 시간이나 일상생활에서 심스페이스를 활용하면서 스스로 마음이 성장하는 것을 느끼는 것이 가장 큰 교육적 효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학생들의 마음일기 데이터가 수집되면 선생님들은 이 결과들을 어떻게 볼 수 있는지 교사용 홈페이지를 함께 보시죠. 교사용 홈페이지 첫 화면입니다. 왼쪽 메뉴의 첫 번째 대시보드를 보시면 학생들의 마음 데이터 분석 시각 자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영역들은 학생들의 일기에서 추출된 감정 단어, 감정 온도들로부터 유목화된 것입니다. 또한 감정 체크인에서도 학생들의 감정 상태를 정량화하여 분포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감정 word cloud, 키워드 word cloud 역시 동일한 원리이고 글자의 크기가 클수록 학생들이 많이 작성한 단어입니다. 날짜별 감정 분포는 일기를 작성한 날에 학생들의 감정을 수치화한 것입니다. 이렇듯 AI를 활용하여 학생들의 일기에서 추출된 단어, 예상되는 감정들을 분석함으로써 학생들의 심리적 경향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메뉴는 이야기 관리입니다. 여기에서는 학생들의 일기에 대해 선생님의 피드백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앞에 학생 사례에 나온 김마음 학생의 일기에 답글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선생님이 작성한 댓글은 학생이 핸드폰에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학생들과 이렇게 1대1로 소통함으로써 보다 깊이 있는 대화와 상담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메뉴는 마음관리입니다. 여기에서는 각 학생들의 누적된 마음일기 데이터를 월별로 정리 분석하여 리포트로 제공합니다. 매달 일기 내용을 AI로 분석하고 해당 학생에게 필요한 구체적인 활동, 마음가짐 등을 조언하는 AI 코멘트를 제공합니다. 또한 한 달간의 마음의 흐름과 마음 건강 상태 추이를 그래프로 나타내어 한눈에 이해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감정 빈도와 키워드 빈도를 워드 클라우드 방식으로 제공함으로써 한 달간 가장 중점이 되었던 감정을 시각화해서 보여줍니다. 가장 들뜬 날과 가라앉은 날도 보여줌으로써 각각의 날에 자신의 마음 상태를 비교 분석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렇듯 선생님들은 AI 마음일기의 대시보드, 이야기 관리, 마음관리 기능을 활용하여 학생들의 심리적 변화와 성장을 모니터링하고 정서적으로 개별 학생과 맞춤형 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다른 AI 교육도구와 마찬가지로 AI 마음일기도 데이터가 많을수록 보다 정확한 분석이 가능하기에 학생들로 하여금 일상적인 활용이 될 수 있도록 독려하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자, 학생과 교사 모두에게 효과적인 AI 마음일기 함께 활용해 보고 싶으시다면 프로그램 구매 후 다음에 관리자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아주 간단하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세요. 먼저 심스페이스에 접속하시면 이런 초기 화면을 보실 텐데요. 여기서 로그인을 하면 학생용으로 접속하게 됩니다. 회원 가입 후 반드시 하단의 교사용 페이지로 가기를 눌러서 접속하셔야 관리자용 홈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교사용 페이지로 들어오셨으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올 거고 여기서 가입하신 회원 정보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교사용 페이지 첫 번째 환경 설정은 주제 관리입니다. 학생들이 마음일기를 작성할 때의 주제를 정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선생님들께서 특별한 주제를 정하지 않는다면 기본 주제인 지금 내 마음의 소리를 들어주세요가 나올 겁니다. 그러나 수업 상황이나 특정 주제를 제시한다면 학생들의 성찰 방향이 명확해질 수 있겠죠. 새로운 주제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우측 상단에 주제 등록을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요. 주제를 정하고 주제에 대한 설명을 작성합니다. 주제의 작성 기간도 설정할 수 있고 이 주제에 대해 학생들이 일기를 작성할 때 AI의 어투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나이, 사운드 유무, 비속어 사용 유무 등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난 주제들도 확인할 수 있으니 선생님들의 질문의 변화도 알 수 있겠네요. 그러면 위에서 설정한 주제가 학생들에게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그룹 설정입니다. 그룹 설정은 마음일기를 사용할 학생들을 등록하는 과정으로 일괄 등록과 개별 등록이 있습니다. 대체로 학급 단위로 등록하기 때문에 일괄 등록이 유용할 것 같습니다. 일괄 등록을 하기 위해서 먼저 양식을 다운받습니다. 양식을 받으면 엑셀 파일이 열리는데 표 안에 번호, 소속, 이름, 아이디, 패스워드를 입력합니다. 지금 등록하는 아이디와 패스워드로 학생들이 로그인을 하게 됩니다. 주의할 점은 아이디를 생성할 때 학교명과 학번의 조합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단순히 학번만으로 아이디를 생성하면 다른 학교 학생들과 중복될 수 있습니다. 아이디를 입력하고 파일을 저장해 주세요. 다시 화면으로 돌아와서 일괄 등록을 클릭하여 학생 명단 파일을 찾아 넣어줍니다. 그러면 파일에 입력한 학생들이 정렬하여 화면에 보일 텐데요. 이때 하단에 멤버 등록을 누르고 이어서 생성하기를 누르면 소그룹 안에 학생들이 들어갑니다. 다음은 개별 등록 방법입니다. 하단에 개별 등록을 누르면 설정창이 나옵니다. 소속별로 소그룹을 생성하거나 멤버 추가에 네 체크하시면 입력하시는 소속의 학생이 등록됩니다. 다음 소속 이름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아이디는 학교명과 학번으로 생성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소그룹에서 저장한 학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환경 설정 세 번째는 그룹 옵션입니다. 그룹 옵션에서는 학생들이 마음일기를 작성하는 환경을 설정해 줍니다. 기록 방식에서 글쓰기와 체크인 여부를 설정할 수 있고 같은 날 여러 번 감정 기록을 했을 때 결과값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자신의 생활 유형을 볼 수 있는지도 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본인의 이름을 수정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고 매니저, 그러니까 선생님에게 편지를 쓸 수 있는 기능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본인의 이름을 수정할 경우 데이터 관리가 어려우니 수정할 수 없도록 해주세요. 이 외에도 하루에 글쓰기와 체크인 횟수, 심스와 채팅 횟수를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글의 비밀 설정, 공유 이야기 기능 사용 등은 선생님의 운영 방식에 맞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그룹 옵션이 끝났으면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AI 마음일기 심스페이스의 활용과 운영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학생들의 마음 건강이 강조되는 요즘 심스페이스를 통해 학생들이 자신의 감정을 알고 잘 관리할 수 있는 튼튼한 마음을 기를 수 있길 바라봅니다. 그리고 선생님들만의 색깔을 담은 심스페이스 활용으로 다양한 사회 정서 교육이 활성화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